자, 여튼 생각해보면은 일상에서 아이 안전만 따졌지 어떻게 보면 어른들이 더 행동에 거침이 없잖아요.
맞아요. 반성합니다.
이를테면 에스컬레이터 손잡이를 안 잡고 막 이렇게 급하게 걸어 올라가거나 내려가거나 이런
맞아.
맞아요.
거.
네, 그래서 안전 지키기가 은근 어려운 일인데 1대 29대 300. 이게 바로 하인리히 법칙이라고 부르는데요.
하인리히 법칙? 하인리히.
한 건의 치명적인 사건 사고가 발생하기 전에 29건의 유사한 일들이 있었고 300건의 이상 징후가 있었다는 법칙이라고 하는데요.
아니, 그러니까 그만큼 계속해서 사고가 있을 거다. 일상에서 신호가 있었는데 안전 불감으로 그냥 무시했다는 거죠.
그렇죠. 맞아요.
그렇죠.
그런 위험한 일들이 점점 점점 주변에 있었는데 무시무시하다가 큰일이 나게 된 거죠.
그래서 제가 오늘 이 안전 불감증을 자가 진단해 볼 수 있는 테스트를 몇 가지 준비를 했는데요. 몇 가지를 얘기해 드릴 테니까 해당되시는 부분을 이제 손가락으로 접어주시면
네.
접어 게임 같이.
되겠습니다. 네. 자, 첫 번째, 차량 이용 시에 반드시 안전벨트를 한다. 자, 두 번째입니다. 욕실 화장실에는 미끄럼 방지 패드를 항상 둔다. 자, 그리고 세 번째는 길을 건널 때 반드시 횡단보도를 건넌다. 자, 네 번째, 신호등에 파란불이 켜져도 좌우를 살핀 다음에 건넌다.
그렇지.
그렇지. 자, 다섯 번째는 모든 약은 보호자나 전문의의 상담 후에 복용한다. 생각보다 적으시네요. <laughs>
자, 그럼 몇 개 정도세요, 다들?
저는 4개.
5개. 남희석 씨는 2개.
7개 이상이 안 계시네요.
네.
7개 이상은 이 안전의 중요성을 잘 인지한 상태라고 보실 수가 있는데 3개 이하 누구 계시죠? 3개 이하?
남희석 씨.
아, 남희석 씨, 네. 안전의식이 굉장히 낮은 수준으로 나오셨어요.
아유, 세상에. 큰일 나요.
진짜.
우리나라 사람들이 많이 쓰는 용어 중에 하나가 바로 조심이잖아요.
그렇죠. 아니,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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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아이러니한 거죠.
뭐라고요?
조심이라는 말을 우리나라 사람들이 많이 써.
제 주변에 수없이 많은 남자들이 제일 많이 하는 얘기가 안 죽어.
빨리빨리지만 조심.
이 말을 제일 많이 써요. 그러면서 약간 좀 위험한 짓을 하는 것 같아요.
위험하죠.